Making my moves, we outside, out on the streets all night.
When I enter, when I enter, when I D J, D J, do it, do it, my man, them, my man, them, my man, oh, on name, on name,
I'm a little too, little too into you. Got my head over my
안녕하세요. 언제 어디서나 쉽고 재미있게 따라할 수 있는 리얼타임 피트니스. 여러분의 다섯 번째 트레이너 저 조은비랑 함께합니다. 건물을 지을 때 기초가 부족하면 금세 무너지듯이 운동을 할 때에도 몸의 중심이 잘 잡혀 있어야 제대로 힘을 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척추를 바로 세우고 흔들리지 않는 중심을 만드는 코어 운동을 준비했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그럼 바로 바닥에 누워서 저희 복근 운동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누워서 하는 운동은 좋아해요. 네, 누워주신 상태에서 편안하게 고개를 눕혀주시고요. 여기에서 다리를 구십 도로 들어 올리실 거예요. 저희가 할 운동은 데드버그라는 동작인데요. 죽어있는 벌레라는 뜻에서 데드버그입니다. 그래서 벌레처럼 다리를 세워주시면 되고요. 손은 앞으로 나란히 해주실 거예요. 복부에 힘을 줘서 바닥으로 강하게 눌러서 허리가 뜨지 않도록 해주시고요. 이 상태를 유지하면서 천천히 팔을 번갈아 가면서 움직이는 동작 사십 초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마시고 천천히 팔을 들었다가 호흡 뱉으면서 내려주실 거고요. 마시고 팔 들었다가 호흡 뱉으면서 팔을 내려주실 겁니다. 대부분 회원님들이 허리가 아프신 경우가 많은데 허리가 아픈 분들은 이렇게 코어 운동을 하면 몸이 점점 점점 활처럼 휘면서 바닥에서 허리가 떨어지게 되거든요. 이 허리를 바닥에 밀착시켜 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십 초 남았습니다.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네, 한 번 더 진행해 보실 거고요. 무릎이 몸통 쪽으로 오지 않게 살짝 멀리 만들어서 다리 각을 구십 도로 고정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준비, 시작.
배꼽은 계속 바닥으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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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그랗게 말아서 눌러주는 힘을 주실 거고요. 그 힘을 유지하면서 팔을 움직이는 게 동작의 포인트입니다. 호흡은 마시고 멀어졌다가 내뱉는 호흡에 팔을 가져오셔야 되고요. 복근 운동을 할 때는 호흡이 굉장히 중요하니까 신경을 잘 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는 쉬워요. 좋아요. 십 초 남았습니다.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네, 다리 천천히 내려주시고 다음은 이제 팔과 다리를 같이 써볼 텐데요. 여기서부터는 갑자기 엄청 헷갈려요. 다리를 구십 도로 올려준 상태, 팔 앞으로 나란히 해주시고 팔이 위로 올라갈 때 반대쪽 다리가 멀어지면 됩니다. 그리고 다시 돌아오고 반대쪽 팔이 올라갈 때 서로 다리가 멀어지게 해주시면 복부에 힘이 달달달달달달 들어가실 거고 허리를 최대한 아래쪽으로 눌러주시면 됩니다. 사십 초 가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마시고 배 힘 천천히 팔과 다리 멀어졌다가 호흡 뱉으면서 후 가져올 거예요. 마시고 멀어졌다가 내가 복부로 버틸 수 있는 만큼만 버티고 돌아올 겁니다. 너무 많이 내린다고 절대 좋은 게 아니고요. 허리가 다 떨어지면 아무 소용이 없으니까 내가 허리로 버틸 수 있는 만큼만 보냈다가 가져올 거예요. 호흡 마찬가지로 마시고 뱉으면서 가져와 주실 거고요. 십 초 남았습니다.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네. 한 세트 더 가보실 텐데요. 이 동작을 할 때에는 이 다리랑 팔이 멀어지면 반대쪽 팔과 다리가 이렇게 안쪽으로 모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다리랑 팔은 모이지 않도록 바닥으로부터 수직으로 고정을 잘 해주시고 멀어져야 돼요. 이렇게 신경 써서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완전히 구십 도로 고정한 상태에서 멀어졌다가 가져올 거고요. 그러려면 굉장히 엄청난 집중력이 필요해요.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더라고요. 고정 최대한 잘 해주시고 그러려면은 무엇보다도 코어 힘을 잘 주셔야 됩니다. 마시고 호흡 뱉으면서 가져올 거고 이제 복부에 뭔가 은은하게 힘이 들어가실 거예요. 그 힘을 놓치지 말고 계속 동작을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네, 이렇게 데드버그로 복부를 한번 예열을 시켜봤고요. 다음은 저희 얼터네이트 토텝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줬던 복부 힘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다리를 번갈아 가면서 내려주는 동작이고요. 생각보다 다리 무게가 무겁기 때문에 허리 계속 바닥으로 눌러주시면 좋습니다. 구십 도로 다리 발가락으로 탭하고 올라오는 동작 사십 초 가볼게요. 준비, 시작. 마시고 발끝 천천히 내려보면서 바닥 터치하고 올라올 거고요. 마찬가지로 반대쪽 다리는 고정입니다. 손이 놀고 있으니까 손으로 여러분의 배를 터치해 보시면 다리가 내려가는 순간에 내 다리 무게를 지지하느라 복근의 힘이 단단하게 들어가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번갈아 가면서 동작을 하면서 내 배에 힘이 풀리지 않게 계속 연습을 해보는 겁니다. 여기까지도 할만해요. 십 초 남았습니다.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다리 내려주시고 이번에는 손을 여러분 허리 뒤에 넣어볼 거예요. 이제 허리가 뜨지 않도록 이 공간감을 한번 익혀볼 거고요. 허리를 동그랗게 말아주면서 복부에 계속 힘주고 같은 동작 한 세트 더 반복해볼 겁니다. 준비, 시작. 바닥으로 천천히 내리면서 탭 하고 뱉으면서 올라올 거예요. 이제 복근에 힘이 빠지게 되면 다리를 사용해서 동작을 쉽게 하려고 하게 되는데요. 제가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내려갈 때 배를 사용하는 게 아니라 다리를 이렇게 접으면서 내려가시는 경우가 있어요. 다리는 접지 않고 각도를 고정해 놓고 그대로 바닥 터치하고 올라올 거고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복근에 힘을 줄 때 호흡을 후 뱉어서 배를 최대한 단단히 고정해 주시면 좋습니다. 십, 구, 팔, 칠, 배에 힘, 오, 사, 삼, 이, 일. 내려놓으시고 다리 한번 좌우로 왔다 갔다 해주실 거고요. 다음은 저희 toe tap 해볼 건데요. alternate가 한 다리씩 움직이는 거라면 toe tap은 양다리를 함께 움직이는 거라서 난이도가 좀 높습니다. 이렇게 난이도로 배치한 이유는 여러분이 허리가 아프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배치를 한 거거든요. 그래서 toe tap 양다리로 해보시고 나는 허리가 아파서 안 되겠다 하는 분들은 방금 전에 했던 alternate toe tap을 한 세트 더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요. 다시 배에 힘 주고 두 다리 올려주시고 이번에는 양다리 내려볼게요. 준비, 시작. 마시고 두 다리를 천천히 내려서 바닥 터치하고 호흡 뱉으면서 올라올 거예요. 얘를 앞벅지로 들어 올린다고 생각해 주시면 안 되고요. 골반을 퍼올리듯이 말아서 이 하복부 힘으로 들어 올려 주셔야 됩니다. 하복부 힘을 못 쓰는 상태에서 복근 운동을 무작정 따라하게 되면 허리만 아플 수 있기 때문에 이 복부의 힘을 계속 느낄 수 있게 손으로 눌러가면서 동작해 볼게요. 십 초 남았습니다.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좋아요. 이번에는 허리 아래에 손을 넣고 다시 양발로 가볼 거고요. 이제 복근이 슬슬 아파오실 겁니다. 준비, 시작. 허리 절대 떨어지면 안 되고요. 제대로 동작을 하고 있다면 살짝 목소리를 냈을 때 달달달달 떨릴 것 같은 느낌이 들어야 돼요. 마시고 내려갈 때 사실은 더 천천히 버틸수록 복근의 힘이 좋으신 거예요. 동작을 휙휙하지 않도록 지그시 배에 힘을 계속 준 상태를 유지해 주셔야 되고요. 혹시나 내가 앞벅지가 너무 아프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아래로 내렸다 올리지 마시고 그대로 유지만 해주셔도 좋습니다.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예, 아파요. 배가 아픕니다. 자, 다음은 한 단계 더 올려볼게요. <laughs> 자꾸 단계를 올려서 싫어하실 것 같은데 올려야 됩니다. 자, 다리를 곧게 뻗어주신 상태에서 저희 leg raise holding 해볼 거고요. 무릎을 폈기 때문에 몸에서 다리 무게가 멀어져서 더 무겁습니다. 엉덩이 밑에 손 넣어주실 거고요. 이렇게 하면 허리가 더 동그랗게 아래로 내려가게 돼요. 이 상태를 유지하면서 사십 초입니다. 준비, 시작. 다리를 곧게 뻗고 복부를 아래로 눌러서 유지를 해주실 거예요. 처음에 유지를 잘 할 수 있어야 그 다음에 사실은 저는 레그 레이즈를 해볼 만하다고 생각하는데 그냥 무작정 레그 레이즈를 하다 보면 허리만 아프고 복부에 힘은 하나도 안 들어오는 상태가 되는 거예요. 여기에서 유지가 가능하다면 조금 더 낮춰볼게요. 낮추게 되면 당연히 다리가 내려가니까 배에 힘이 더 들어갑니다. 한 번 더 낮출 거고요. 아파요. 십 초 남았습니다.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아. 네, 복근 운동을 많이 쉬면 안 돼요. 많이 쉬면 안 되기 때문에 바로 이어서 한 번 더 가보겠습니다. 다리 곧게 뻗어주시고 혹시나 여기서 앞벅지가 아프다면 그전 세트에서 했듯이 무릎 구부려서 난이도를 낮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준비, 시작.
처음부터 너무 욕심을 내면 안 되고요. 한 십 초 정도 지났을 때 한 번 더 내려줄게요. 사십 초나 있기 때문에 이 약간 마라톤처럼 페이스를 잘 조절해야 돼요. 한 번 더 낮춰주시고 허리 한번 바닥으로 눌러줄 거예요. 그러면은 이 복근의 길이가 짧아지는 게 느껴지실 겁니다. 다시 한번 낮춰줄 거고요. 이제 못 낮출 것 같아요. 십 초 남았습니다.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저희 엎드려서 복근 한번 늘려주고 이제 레그 레이즈 가볼게요. 엎드린 상태에서 배를 한번 늘려주실 거고요. 손바닥 가슴 옆에 둔 상태에서 얘를 앞으로 밀어낼 거예요. 밀어내는 힘을 주시면서 복근을 길게 앞으로 늘려서 십 초만 유지해 볼게요. 십, 구, 어깨 눌러주시고 배가 늘어나는 느낌. 사, 삼, 이, 일. 내려놓고 다시 돌아 누워서 이제 레그 레이즈 가보겠습니다. 쉬는 시간 끝났어요. 자, 엉덩이 밑에 손 넣어주시고 발 펴서 그대로 아래로 내렸다가 올려주는 동작을 가볼 거고요. 여기를 쓰시면 안 되고 계속 배를 아래로 보냈다가 여기 거리를 짧게 만들면서 가져온다는 느낌을 주셔야 여러분들이 하복부를 쓸 수 있습니다. 레그 레이즈가 굉장히 어려운 동작입니다. 가볼게요. 준비 시작. 내려보낼 때는 아까 전에 홀딩했을 때 그 복부 느낌을 잡으면서 내려보낼 거고요. 하다 보면 이 허리가 떨어지려는 시점이 있어요. 거기까지 가지 말고 호흡 뱉으면서 가져올 거예요. 다시 천천히 내려보내면서 배 힘 유지, 뱉으면서 후 말아서 올라옵니다. 계속 내려보낼 때 허리가 뜨지 않는 것에 집중해 주셔야 되고요. 이게 열심히 하는 게 여러분들이 많이 내려보내는 게 아니에요. 복근에 힘이 풀리지 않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오, 잘하셨어요. 저희 이제 한 번만 더 하면 하복부는 끝이고 옆복부를 해볼 거예요. 끝은 아니고 이제 옆, 옆배. 네, 한 번 더 가볼게요. 준비, 시작. 이제 조금 익숙해지셨으니까 저희 자연스럽게 동작을 조금 빠르게 연결해서 가볼 거고요. 지금 복근 운동을 하면서 느끼셨겠지만 굉장히 단계별로 접근을 해야 여러분들이 하복부의 힘을 느끼실 수 있고요. 만약에 내가 허리가 아프거나 복근에 자극이 오지 않는다면 이전에 자극이 왔던 동작으로 대체를 해주셔야 합니다. 모든 사람이 똑같은 복근 운동으로 자극을 느낄 수는 없어요. 십 초 남았습니다. 십, 구, 팔, 칠, 배에 힘 계속 주셔야 돼요. 오, 사, 삼, 이, 일. 좋아요. 무릎 한번 껴안고 좌우로 왔다 갔다 해주시고 이제 옆으로 누워서 oblique crunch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측면으로 돌아 누워주실 거고요. 머리는 약간 티비 보듯이 이렇게 누워주실 거예요. 이 상태에서 팔다리 길게 늘려주실 거고요. 이렇게 늘렸을 때 측면 복부가 늘어날 겁니다. 마시고 호흡 뱉으면서 팔꿈치랑 무릎 만나면서 이렇게 드러낼 거고요. 이쪽 복근에 수축감 느끼고 다시 늘렸다가 수축해주는 동작 저희 사십 초간 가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마시고 동작을 하다 보면 이제 몸통이 자꾸 이렇게 뒤로 쓰러지거든요. 뒤로 쓰러지면 복근에 힘이 하나도 안 들어가기 때문에 최대한 앞쪽으로 세워주실 거고요. 팔꿈치랑 무릎이 만나는 순간에 호흡을 뱉어주실 거고 길게 길게 늘려주시는 동작을 통해서 복근의 모양을 예쁘게 만들어줄 거예요. 항상 복근을 짧게 수축하는 동작만 하면 허리 라인이 눌리거든요. 그래서 허리를 계속 길게 길게 늘려주는 겁니다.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여기 그러면 이제 반대쪽도 한번 해볼게요. 그래도 누워서 하는 게 좋아요. <laughs> 자, 팔, 다리 펴주시고 바로 가볼게요. 준비, 시작. 마시고 최대한 힘을 내서 바닥에서부터 몸을 떨어뜨리면서 말아주시고 어깨 긴장되지 않게 계속 어깨 눌러주실 겁니다. 대부분 수축은 잘 하시는데 늘리는 걸 범위대로 잘 못하니까 최대한 길게 약간 쭉쭉이 체조하듯이 길게 뽑아주셔야 돼요. 실제로 이 복근 운동을 하고 제가 허리가 많이 얇아졌어요. 십 초 남았습니다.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네, 이제 앉아서 조금 더 어렵게 해볼게요. 앉아주신 상태에서 저희 사이드로 크런치를 해볼 거고요. 방금 전에 했던 게 조금 힘들어진 동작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어깨 밑에 손을 두시고요. 약간 인어처럼 이렇게 <laughs> 다리를 들어주실 거예요. 팔을 뻗어주신 상태에서 다리 무게를 복근의 힘으로 버텨주실 거고요. 호흡 뱉으면서 이쪽을 말아서 가져오시면 되겠습니다. 사십 초 가볼게요. 준비, 시작. 천천히 해주시고 다리는 못 버티겠다면 너무 멀리 보내지 마시고 버틸 수 있을 정도까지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시고 호흡 뱉어주고 천천히 왔다 갔다 사십 초간 해볼 거고요. 허리가 아치가 되면 허리가 아플 수 있거든요. 그래서 계속 동그랗게 몸을 약간 공벌레처럼 말아주셔야 됩니다. 그러려면은 내 체중을 복근으로 잘 지지를 해주셔야 됩니다. 십 초 남았습니다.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반대쪽. 준비. 시작. 하다 보면은 이제 점점 점점 몸이 뒤로 기울어지게 되는데 앞으로 기울일수록 사실은 복근의 수축감이 잘 들어가고요. 호흡은 마찬가지로 마시고 내뱉는 호흡의 측면을 말아주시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마시고 내뱉는 호흡의 측면을 말아주실 거고요. 이렇게 운동을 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십일자 복근 만들 수 있습니다. 약간 다이어트 비디오 같아요. 십 초 남았습니다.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아, 배가 아픕니다. 자, 이제 정적이지만 정말 정말 힘든 운동 해볼 거예요. 저희 힙드롭 홀딩 해볼 거고요. 어깨 밑에 팔꿈치를 둔 상태에서 플랭크 해주실 겁니다. 여기에서 엉덩이를 옆으로 보내서 버틸 거예요. 그래서 오른쪽으로 보낸다면은 이 우측에 있는 측면 복부에 자극이 올 거고요. 이대로 사십 초 바로 버텨보겠습니다. 시작! 엉덩이가 높아지지 않도록 엉덩이 높이 낮춰주실 거고요. 어깨랑 팔꿈치는 일직선이 되도록 해주실 거예요. 등은 아래로 이렇게 떨어지지 않도록 견고하게 밀어내 주신 상태에서 엉덩이를 옆으로 돌려야 허리가 아프지 않고 복근에 힘이 들어갑니다. 되게 아무것도 안 하는 것 같은데 진짜 힘들어요. 호흡을 마시고 뱉으면서 계속 이 오른쪽 바닥과 가까운 쪽의 복근의 힘을 느껴주셔야 됩니다. 십 초 남았어요. 십, 구, 내려가면 안 돼요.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좋아요. 바로 반대쪽으로 연결해서 사십 초 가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옆으로 기울여서 기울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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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낮춰주실 거고요. 계속 손도 이 팔 앞으로 바닥을 밀어주는 힘을 강하게 주셔야지 몸을 견고하게 유지하실 수 있어요. 엉덩이는 거의 분명히 높아져 있을 거거든요. 한번 꼭 낮춰주시고 고개가 힘들면 점점 점점 떨어져요. 고개도 밀어내주셔야 됩니다. 별로 길게 남지 않았어요. 십 초밖에 안 남았습니다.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이상하죠? 삼, 이, 일. 좋습니다.
이제 이 힙 드랍을 좌우로 왔다 갔다 움직이면서 해볼 거고요. 엉덩이를 이렇게 좌우로 넘겨주시면 됩니다. 힘들어서 이렇게 설명하는 거예요. 네, 가볼게요. 준비, 시작! 엉덩이를 왔다 갔다 좌우로 움직여주시면 배가 아파요. 엉덩이가 뒤로 빠지지 않도록 낮춰주실 거고요. 복근이 만들기가 진짜 힘듭니다. 하지만 꼭 복근 때문이 아니라 코어가 강해지면 다른 모든 운동 동작을 할 때 득밖에 없거든요. 힘들어도 참고 끝까지 해보겠습니다. 좌우로 움직이고 이때 허리가 낮아지지 않도록 배는 계속 동그랗게 말아두셔야 됩니다. 십 초 남았습니다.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이제 사이드 플랭크 가볼 거고요. 그대로 옆을 봐주시면 됩니다. 좌우로 비틀어서 저희가 짜줬으니까 여기를 수축해서 한 번 더 자극을 줄 거고요. 어깨 밑에 팔꿈치 두시고 그대로 엉덩이 위로 밀어낼 거예요. 무릎은 어, 골반보다 조금 앞쪽에 위치시켜 주시면 됩니다. 준비, 시작. 엉덩이 아, 들어서 위로 그대로 유지. 이 아랫배 운동을 할 때 또 사이드 플랭크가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엉덩이가 뒤로 빠져있는 체형은 사실은 옆쪽 복부가 약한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사이드 플랭크를 꾸준히 해주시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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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랫배 효과가 좋습니다. 계속 측면으로 강하게 버텨주실 거고 고개 넣어주실 거고 팔 길게 유지해서 십 초 남았습니다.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내려서 반대쪽. 준비, 시작. 또 엉덩이를 너무 높게 들어도 복근에 힘이 들어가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엉덩이를 살짝 낮추셔서 내 머리 정수리, 목, 가슴, 이 배꼽 일자가 될 수 있게 일직선으로 만들어주시는 게 사실은 가장 좋은 자세고요. 집에 거울이 있다면 거울로 자세를 체크해 보시는 것도 정말 좋은 방법입니다. 그러면서도 배에 계속 단단하게 일부러 주먹을 꽉 쥐는 것처럼 힘을 주려고 해보세요. 그럼 복근에도 힘이 들어갑니다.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다 왔어요. 이제 저희 플랭크 해볼 거고요. 플랭크를 안 해본 사람은 없을 테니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어깨 밑에 팔꿈치 위치시켜 주시고 날개뼈 떨어지지 않도록 등 밀어냅니다. 엉덩이는 살짝 낮춰주시고 호흡을 천천히 마시고 뱉어줄 거예요. 호흡을 뱉을 때에는 일부러 복부를 얇게 만든다는 느낌으로 조여주면서 뱉어주시면 가장 좋고요. 주먹으로도 바닥을 밀어내시면 조금 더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온몸으로 바닥을 밀어내세요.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한 세트 더 남았습니다. 이제 한 세트만 더 하면 끝이에요. 호흡 한번 골라주시고 이번에는 상체도 조금 더 길게 펴주는 느낌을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이니까 더 예쁜 자세로 준비, 시작! 플랭크를 티칭을 해보면 복부의 힘을 잘 잡으시는 경우가 많은데 보통은 엉덩이를 이렇게 위로 올리면서 배를 동그랗게 말아서 복근에 힘을 주려고 하세요. 근데 그렇게 되면은 상체 앞쪽이 눌리거든요. 그래서 엉덩이를 낮추면서 몸을 길게 만들고 바른 자세를 만들어서 사실은 버텨주시는 게 예쁜 복근 라인을 만드는 데 도움이 됩니다. 허리 아래로 이렇게 떨어지지 않도록 엉덩이 올리고 올리고 올려주시고 십 초 남았습니다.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조금만 더 힘내세요. 이, 일. 아, 아, 힘들어라. 오늘 운동 끝! 허벅지 뒤 셀룰라이트가 고민이지 않으신가요? 사실은 셀룰라이트는 지방이지만 그래도 탄탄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동작이 있습니다. 제가 알려드릴게요. 먼저 두 발을 어깨 너비로 벌려주실 거예요. 두 발을 어깨 너비로 벌려주신 상태에서 무릎을 살짝 구부려줍니다. 그것만으로도 엉덩이에 늘어남이 느껴지실 거예요. 거기서 천천히 손을 내리면서 내려가 줄 건데요. 천천히 손을 아래로 내리면서 엉덩이를 뒤로 밀어주시면 이 뒷벅지부터 엉덩이까지 늘어나는 느낌이 느껴지실 겁니다. 거기에서 무릎을 살짝만 더 구부리고 꼬리뼈를 위로 올려주시면 여기가 완전히 쫙 늘어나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늘어남을 느껴주신 다음에 호흡 뱉으면서 위로 올라와 주시면 엉덩이 뒤를 탄탄하게 잡아줄 수 있습니다. 엉덩이를 뒤로 밀면서 내려가고 꼬리뼈 살짝 올려주고 일어나면서는 엉덩이 앞으로 밀어내주시고 이렇게 반복해주시면 엉덩이 밑을 탄탄하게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네, 오늘 한 코어 운동은 운동의 가장 기초이자 일상생활에서 우리 몸을 지켜주는 가장 깊숙한 곳에 있는 근육입니다. 오늘 함께했던 코어 운동으로 척추가 바로 서고 몸에 균형이 잡히는 기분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저는 더 강도 높은 운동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Hey, it's gravity. You and me could be anything we wanna be. Just don't let it stay in the dreams. It has to be something bigger waiting to say you'll take a chance on me, baby. Take a chance on me. I see those looks you're throwing at me. Now what's that smile supposed to mean?
또 다른 은비의 영상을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안녕!